오늘 경남 밀양이 35도까지 오르는 등 전국이 찜통더위를 보였습니다. 이번 주가 피서 절정을 이룰 전망입니다. 베이징 올림픽 개막을 나흘 앞두고 중국 신장에서 폭탄 테러로 30여 명이 숨지거나 다쳐 올림픽 안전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모레 한미 정상회담과 베이징 올림픽 정상외교를 통해 독도와 금강산 등 산적한 외교 현안 해결에 나설 예정입니다. 대통령 부인의 사촌 김옥희 씨가 대한노인회를 상대로 비례대표 후보 추천에 적극 개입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검찰은 대한노인회 회장을 불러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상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남 밀양이 35도까지 오르는 등 전국이 찜통더위를 보이면서 이번 주가 피서 절정을 이룰 전망입니다. 부산의 주요 해수욕장에는 수백만 명의 인파가 몰려서 타들어가는 여름더위를 식혔습니다. 부산 CBS 김혜경 기자입니다.
모래사장에 발을 디디기 힘들 정도로 강렬한 태양. 평소 같으면 불쾌지수가 오르겠지만 피서객들은 더없이 즐겁기만 합니다. 오늘을 위해 한껏 몸매를 가꿨다. 몸짱들은 과감한 수영복 차림으로 건강미를 뽐내며 거침없이 파도에 뛰어듭니다.
친구가 캐나다에서 놀러 왔는데 친구한테 이런 대형 비치 소개시켜주고 싶어서 데리고 왔어요. 좀 더 좋은 경험을 쌓고 그리고 좋은 memories로 남게 하기 위해서 친구 데리고 왔는데 잘 온 것 같아요.
아이들은 눈앞에 펼쳐진 자연 놀이터에 마구 뒹굴며 모래성을 쌓고 물놀이를 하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이열치열, 다정한 연인들은 모래찜질로 뜨거운 태양을 이겨보려 합니다. 이제 나이가 지긋한 어머니들은 코발트빛 바다만 바라봐도 고등학교 시절로 돌아가는 듯합니다.
저희들 여고 동창이거든요. 그래서 여고 시절 생각이 나서 서울, 인천에서 모여서 같이 여기 해운대에 놀러 왔어요. 진짜 옛날 생각나가지고 너무너무 좋아요.
세계 기네스 기록에 도전한 해수욕장답게 해변은 형형색색의 파라솔꽃이 빈틈없이 피었습니다.
오늘 하루 이곳 해운대 해수욕장에는 피서객 80만 명이 모여 절정에 이른 여름을 즐겼습니다.
이 밖에도 광안리에 60만 명, 송정해수욕장에 40만 명 등 부산 지역 주요 해수욕장은 모두 피서객 200만 명이 몰려들었습니다. 지치고 늘어지는 무더위. 하지만 해수욕장을 찾은 피서객들은 넘실대는 파도와 곳곳에서 펼쳐지는 축제를 즐기며 찜통더위를 단숨에 날려버렸습니다. CBS 뉴스 김혜경입니다.
베이징 올림픽 개막을 앞두고 중국 신장에서 폭탄 테러가 발생해 30여 명의 사상자가 생기면서 올림픽 안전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신화통신은 오늘 오전 8시쯤 신장 위구르 자치구의 카스에서 괴한이 탄 차량이 훈련 중이던 무장경찰 부대로 돌진한 뒤 수류탄 2개를 던져 16명이 사망하고 16명은 부상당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차량을 몰고 돌진한 운전자 2명은 검거됐으며 공안당국은 이들을 상대로 사건 동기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모레 한미 정상회담과 베이징 올림픽 정상외교를 통해 독도와 금강산 등 산적한 외교 현안 해결에 나섭니다. 윤홍근 기자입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이달 초 잇따른 정상외교를 통해 금강산과 독도 등 민감한 외교 현안 처리와 함께 새 정부 외교 정상화의 계기 마련에 나섭니다. 이 대통령은 모레 조지 부시 미국 대통령과 올 들어 세 번째 한미 정상회담을 갖습니다. 이어 8일에는 베이징 올림픽 개막식에 참석하는 길에 후진타오 주석, 김영남 북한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과 공식 비공식 회담을 가질 예정입니다. 한미 정상회담에서는 한미 동맹과 육자회담, 대북관계, 이라크 아프간 재건 지원, FTA, 비자 면제 등의 주요 의제로 설정돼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최대 현안인 금강산 사건이 정식 의제로 포함돼 미국의 지지를 끌어내기 위한 외교적 노력이 있을 것으로 관측되고 독도 문제도 현안 가운데 하나로 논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대통령은 한미 정상회담의 성과를 바탕으로 이틀 뒤에는 북경에서 후진타오 중국 국가주석을 만나 독도 문제와 금강산 사건 등 한반도 주변 이슈에 대한 지지를 끌어내는 방안도 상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림픽 개막식 등에서 김영남 북한 최고인민회의 위원장과 대화가 성사될 경우 금강산 사건으로 난관에 봉착한 남북관계에 돌파구가 마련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CBS 뉴스 윤홍근입니다.
내일 조지 부시 미국 대통령의 서울 방문에 맞춰서 대규모 찬반 집회가 열려 충돌이 우려됩니다. 광우병 국민대책회의는 내일 오후 5시 반 서울 보신각에서 촛불 집회를 갖고 청계광장까지 행진해 부시 대통령의 방문에 항의할 예정입니다. 이에 맞서 재향군인회와 뉴라이트 전국연합 등 보수단체도 오후 6시부터 청계광장에서 문화축제를 갖고 미국 대통령의 방문을 환영할 예정입니다. 경찰은 가포 비상령 발동 등으로 총력 경비태세에 나섰습니다. 정부는 오늘 오후 정부 합동의 독도 태스크포스 첫 회의를 열어서 독도 수호를 위한 상시적이고 지속적인 대응체계 마련에 필수적인 예산 확보와 지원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국무총리실 주도의 태스크포스인 독도 영토관리 대책단은 앞으로 조용한 외교 대신 독도 수호 강화와 환경 보전, 국제사회 이해 증진 등 상시적 대응에 주력하기로 했습니다.
영부인의 사촌언니 김옥희 씨의 국회의원 공천비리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은 김 씨의 부탁으로 비례대표 추천서를 써준 대한노인회 관계자에 대한 소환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지검에서 심훈 기자입니다.
서울중앙지검 금융조세조사 2부는 오늘 오후 안필준 대한노인회장과 김모 사무총장을 소환했습니다. 서울시 버스운송사업조합 김종원 이사장으로부터 30억 원을 수수한 김옥희 씨는 지난 2월 대한노인회를 찾아가 김종원 이사장에 대한 공천 추천서를 부탁해 결국 받아냈습니다. 이에 따라 검찰은 김 씨가 대한노인회에 김종원 이사장의 비례대표 추천을 청탁하는 과정에서 금품이 오갔는지를 집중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2시쯤 검찰에 출두한 안 회장은 기자들에게 김옥희 씨가 김 이사장을 비례대표로 단독 추천해달라고 요청했지만 김 이사장을 포함해 모두 4명을 추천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안 회장은 김옥희 씨와 김종원 이사장 사이에서 금품이 오간 사실은 전혀 몰랐으며 노인회도 돈을 받은 사실이 없다고 로비 의혹을 전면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검찰이 단순 사기로 사건을 축소하고 있다는 지적에 대해 검찰 측은 체포영장 단계부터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를 적용해왔다고 적극 해명하고 나서는 등 극도로 민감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에서 CBS 뉴스 심훈입니다.
민주당이 대통령 부인 사촌언니의 30억 원 수수 사건과 관련해서 청와대와 검찰의 축소 은폐 의혹을 제기하면서 철저한 조사를 촉구하는 등 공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오늘 최고위원회에서 이번 사건은 대통령 친인척이 관여한 비례대표 공천 관련 비리 사건이지만 청와대가 수사의 방향과 한계를 설정해 검찰에 보내고 검찰은 무조건 복종해 수사를 왜곡 축소하고 있다며 청와대와 검찰을 싸잡아 비난했습니다. 금강산 문제에 따른 남북관계 경색 국면이 장기화 조짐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윤만준 현대아산 사장이 오늘 재방북길에 올라 돌파구가 마련될지 주목됩니다. 박지환 기자입니다.
북한이 금강산 문제와 관련해 불필요한 남측 인원을 모두 추방하겠다는 강경 입장을 보이면서 남북 간 경색 국면이 보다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북측의 후속 조치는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통일부 김호년 대변인은 아직 북측의 후속 반응은 없다고 밝히고 국내 언론 상황과 정부 대책 등을 지켜보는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현대아산 윤만준 사장이 오늘 오후 금강산 재방북길에 올랐습니다. 현대아산 측은 단순히 고 정몽헌 회장의 추모식 참석을 위한 것이라고 밝히고 있지만 어떤 식으로든 북측과 대화가 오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현재 금강산에는 현대아산 등 남측 직원 260여 명이 시설 보수와 유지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와 별도로 현대아산은 오늘 오전 경기도 하남 창우리 선영에서 고 정몽헌 회장 추모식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당초 공식 입장을 밝힐 것으로 예상됐던 현정은 현대그룹 회장은 추모식에 불참했습니다. CBS 뉴스 박지환입니다.
러시아의 노벨문학상 수상자이자 대표적인 반체제 작가인 알렉산드로 솔제니친이 어젯밤 향년 89세로 타계했다고 이타르타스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사망 원인은 심장마비로 솔제니친은 최근 몇 달 동안 심장발작 후유증과 고혈압 등으로 대외 활동을 하지 못했습니다. 솔제니친은 자신의 수용소 생활을 바탕으로 스탈린 시대 강제 노동 수용소의 실태를 고발한 작품 이반 데니소비치의 하루를 발표했으며 지난 1970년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인도 북부에 위치한 한 힌두교 사원에서 순례자 145명이 압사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수만 명이 모인 가운데 산사태가 났다는 소문을 듣고 한꺼번에 대피하는 소동이 나면서 이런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사고가 발생했던 인도의 사원으로 한번 가봅니다. 인도의 한 사원, 종교 축제에 참여했던 수만 명의 순례객 중 산사태 소문에 놀라 황급히 대피하는 과정에서 수만 명이 밀려오는 사람들에게 짓밟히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망자의 대부분은 여성과 어린이들이었고 수십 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희생자들의 시신이 안치되고 부상자들이 입원한 안난드푸르 사히브 시립병원에 가족들이 몰려와 슬퍼합니다. 현장 목격자들은 경찰이 다른 길을 내주지 않아 큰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9일 동안 예정돼 있던 종교축제 도중 이런 참사를 당해 인도 전역은 더욱 큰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베이징 올림픽 성화 릴레이가 삼국지와 판다의 고향으로 알려진 쓰촨성에서 시작됐습니다. 두 달 전 대지진으로 약 9만 명이 죽거나 실종된 쓰촨성 사람들은 이날 릴레이를 피해자들에 대한 추모 묵념으로 시작했습니다. 국가 이미지 홍보를 위해 13만 7천 킬로미터로 역대 최장거리 봉송에 나섰던 올림픽 성화봉송. 2008 베이징 올림픽 개막은 나흘 앞두고 있는데요. 출발부터 삐걱거렸던 성화 릴레이가 무사히 개막식까지 전달된 모습 기대해봐도 되겠죠. 멕시코시티에는 5일간 국제 에이즈 회의가 열립니다. 지난해에 비해서 에이즈 감염자 수가 줄긴 했지만 에이즈 환자 중에는 치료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하는데요. 멕시코시티에서는 이들을 대변하기 위해서 행진이 이어졌다고 합니다. 수백 명이 모인 거리로 한번 가보시죠. 제17회 국제 에이즈 회의가 개막되면서 멕시코시티에는 수백 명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비싼 치료 비용 때문에 제대로 치료받지 못하는 에이즈 환자들을 구하자며 행진에 참여하는 시위자들. 유엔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에이즈에 걸린 사람들은 4천만 명, 지난 한 해 동안 에이즈로 목숨을 잃은 사람만 2만 명. 에이즈 예방운동이 확산되고 있지만 여전히 치료를 받지 못하는 환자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데요. 에이즈의 확산을 막기 위해 가장 필요한 건 국제사회의 관심과 도움이 되겠습니다.
미국 메릴랜드주에 위치한 미 대통령 전용 별장 캠프 데이비드. 조지 부시 미국 대통령이 아랍에미리트 연합의 수상이자 두바이 통치자인 셰이크 모하메드 빈 라시드 알 마크툼을 환영합니다. 천정부지로 오르는 국제유가를 잡기 위해서 미 의회에서는 여러 가지 묘안을 구상했고 그중 하나로 주요 중동 국가의 정상들을 직접 초대하고 있습니다. 퇴임을 앞둔 부시 대통령이 산유국들과 성공적인 외교 협상을 할 수 있을지 주목해봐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주연이었습니다.
날씨입니다. 내일은 계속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20도에서 25도, 낮 최고기온은 29도에서 35도가 되겠습니다. 서울의 현재 기온 27.1도입니다. 이상으로 CBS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